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이십 년 일 회 어, 전기자기학 문제 중에서 십일 번부터 어, 이십 번까지 풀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일 번 봅시다. 십일 번은 뭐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요. 이제 무리하지 마세요. 뭐야? 십이 번 보시면 전계가 유리에서 공기중으로 입사할 때 입사각 세타원과 굴절각 세타투의 관계에서 어, 이, 어, 이원과 어, 공기중의 전계 이투 관계는 어떻게 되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경계 조건 보면 어떤 얘기냐면 <clears throat> 뭔 얘기야? 이게 법선이고 이게 경계면인데 이게 뭐야? 유리에서 공기로 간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럼 요게 입실론 원, 입실론 투라면 지금 뭔 뜻이야 이게? 입실론 원이 입실론 투보다 크다는 거죠. 경계 조건에서 부도 관계가 어떤 관계는 입실론 원이 입실론 투보다 크면 세타 원이 세타 투보다 크고 디 원도 디 투보다 크고 뭐, 부도가 뭐만 반대예요? 전개만 반대했었죠. 그래서 여기 뭐 물어본 거야? 세타 원이 세타 투보다 크고 이 원은 이 투보다 작다. 그래서 어, 답이 예, 예, 삼 번이 되겠네요. 삼 번 되겠네요. 이런 문제고요. <clears throat> 십삼 번은 진공주의 사 미터 간격으로 평행 두 개의 무한장 평판 도체 각각 플러스 사 쿨롱 per 메타 제곱 마이너스 사 쿨롱 per 메타 제곱의 전하를 줬을 때 두 도체 간의 전위차는 몇 볼트 per 메타인가? 이게 뭐냐? 이게 무한평면이 두 개 있는 거 아니에요? 무한평면이 하나는 플러스로 하나는 뭐야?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 사이의 전위차니까 우리 전계의 세를 구하면 자, 사이에 전계의 세를 하고 전계의 세기란 것은 임의점에 단위 정전을 놓았을 때 작용의 힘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플러스 일 쿨롱을 놓았을 때 작용의 힘인데 이 무한 좌측에 있는 무한평면과 작용의 힘은 플러스 플러스잖아요. 부호가 같은 게 반발할 거 아니야? 이건 하나는 우측에 있는 무한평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로 흡입할 거 아니야. 원래 전계의 세기가 뭐예요? 무한평면일 때 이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인데 이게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 있는 거니까 뭘 구하라고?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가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가 대전됐을 때 이게 전계의 세기 아니야. 근데 뭘 물어봤어?
전위차, 전위, 전위차는 V equal E에다가 R 곱해도 전위 구하는 거고, E에다가 D 곱해도 전위 구하는 거고, 절연력 G에다 R 곱해도 전위 구하는 식이다. 이거보다 설명드렸던 거죠. 그래서 입실론 제로분의 로에다가 간격 곱한 문제가 되겠지. 그죠? 입실론 제로 로에다가 간격 곱하니까, 아, 여기다가 간격 곱하니까 입실론 제로가 팔 점 팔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고요. 그죠? 요거 전압밀도가 사고요. 간격 사에서 일 점 팔 곱하기 십의 십이 승 뭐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 십사 번 인덕턴스의 단위를 나타낸 거 틀린 것. 일 번의 옴세크는 뭐냐면 이건 뭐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건데 마이너스 L 디티분의 디아이에서 그래서 인덕턴스는 뭐죠? 전압 곱하기 디아이분의 디티니까 단위 보면 기전력의 단위 볼트죠. 암페어죠. 시간이 sec잖아. 이 전압을 전류로 놨잖아. 결국 뭐 이게? 옴세크죠. 일 번은 인덕턴스 단위가 헨리죠. 옴세크 맞고요. 이 번은 뭐냐? 엘아이 equal N파이에서 L은 뭐죠? I분의 N파이잖아요. 그래서 뭐야? 전류가 암페어. 이건 뭐죠? 웨버 per 암페어. 뭐 맞죠? 삼 번은 뭐냐? 삼 번은 이분의 일 엘아이 제곱인데 L은 뭐죠? 이거 L을 구하려면 이를 곱하고 I를 나눠주니까 이거 단위가 줄이죠. 전류 암페어잖아. 암페어 제곱분의 줄. 삼 번도 맞죠. 사 번만 아닌 거야. 사 번만 틀렸어요. 사 번만 틀렸어요. 십오 번 보면 공기 중 반지름이 에이 미터인 무한길이 원통도체 두 개가 간격 디 미터로 평행하게 배치되어 있다. 두 도체 사이의 정전용량 C로 나타나고 옳은 것은? 우리 정전용량 계산에, 계산이 많잖아요. 어? 첫 번째로 구일 때 뭐죠? 사 파이 입실론 에이지. 두 번째로 동심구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분의 사파이 입실론. 그럼 세 번째로 원주 또는 동축원통 로그 A분의 B분의 이파이 입실론. 만약 길이 나오면 길이 곱하라 썼죠. 그럼 네 번째로 평행도선. 이거지 이거. 여기 뭐야? 반지름에 인, 어, 무한길이 원통도체 두 개. 결국 뭐야 이거죠. 근데 이건 원, 어, 평행도선은 원주 두 개가 직렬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을 썼죠. 콘덴사 직렬일 때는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니까 이거 일어나주면 파이 입실론 되고, 원래 로그 A분의 D 마이너스인데 보통 이것만 쓰죠. D의 간격에 비해서 반지름 무시하니까 보통 원래 이것만 쓰죠. 로그 A분지 D분의 파이 입실론 보통 이것만 쓰는데 여기는 이걸 물어봤죠. 그래서 답이 뭐 이 번 뭐 이렇게 되겠네요. 이 번 이렇게 되겠어. 자, 십육 번 보면 진공 중에 사 미터 간격으로 놓여진 평행도선에 같은 크기의 왕복전류가 흐를 때 어, 단위기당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뉴턴의 힘이 작용했다. 평행도선 간의 흐름 전류가 얼마인가? 우리 평행도선 간의 전류가 뭐예요? 평행도선 간의 작용힘이 이 파이 R분의 뮤제로 아이 원 아이 투인데 이것이 사 파이 곱하기 십의 칠 승 R분의 아이 원 아이 투인데 같으니까 I제곱 곱하기 십의 칠 승 되잖아요. 근데 이 힘이 얼마라서 이 곱하기 이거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인 거예요. 그죠? 요게 어, 진공 사 미터 사 번에 전류값 계산하는 거니까 여기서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지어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어지고요. 결국 I제곱이 얼마야? I제곱이. I제곱이 사잖아. 고로. I가 얼마야? 뭐 이 암페어 뭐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십칠 번 보세요.
어, 평행 극판 사이에 간격이 디 미터이고 정전 용량이 영 점 삼 마이크로파라드 공기 capacitor가 있다. 그러니까 에, 두께 에, 에, 두 극판 사이에 비유전율이 오인 유전자를 절반 두께만큼 넣었을 때 capacitor의 정전 용량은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맨 처음에 이게 없을 때, 이게 없을 때 그때 정전 용량시가 뭐죠? D분의 그냥 입실론 제로 간격 D고요. 이거 이분의 D, 이분의 D인데 아, 입실론 제로 S가 지금 얼마라는 거야? 맨 처음에 이게 영 점 삼 마이크로페럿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비유전이 오인 걸 채운 거야. 그럼 뭐야? 같은 면적 채웠다는 것은 무슨 연결했다는 거야? 직렬 연결했다는 거죠. 그럼 우리 공식 하나 외워둬야 돼. 자, 직렬일 때 콘덴사 직렬은 저항 병렬 연결 계산하듯이 하면 분모는 더주고 분자 곱해주는 거 이거 외워달랬죠? 입실론 일, 입실론 이 S고요. 입실론 일이면 디 투고 입실론 이면 디 원 오면 이거 콘덴사 직렬일 때 합성 정전 용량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요게 뭐예요? 이거 디 원이 디 투. 디 원이 이분의 이니까 이분의 D 되겠지. 이분의 D. 그럼 입실론 일이죠. 입실론 일이 뭐죠? 입실론 제로죠. 입실론 이가 얼마죠? 비유전이 오니까 오 입실론 제로죠. 이걸 여기다 넣고 계산하는 거죠. 입실론 일이 입실론 제로예요. 입실론 이가 오 입실론 제로예요. 간격 디 원과 디 투가 전부 다 이분의 D예요. 입실론 일이 입실론 제로예요. 입실론 이가 오 입실론 제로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입실론 제로 하나는 지워지고요. 요거 더하니까 육이죠. 육을 이루면 삼. 삼. 분모는 삼 디분의. 요거 오, 오 입실론 제로 S가 나오잖아요. 이게 처음 정전, 공길 때 정전 용량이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오에다가 얼마? 영 점 삼 곱하니까 영 점 오 마이크로페럿이 되겠다. 뭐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 이렇게 푸시면 좋아요. 제가 푸는 대로 푸시면 좋아요. 됐어요. 자, 십팔 번은 반지름이 에이 미터인 접지도, 어, 접지된 도체구와 어, 구도체의 중심에서 디 미터 떨어진 점에 점전하가 존재할 때 점전하에 의한 접지된 구도체에서 영상전하에 의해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게 뭐냐? 영상전하법에서 이게 뭐냐? 무한평면과 점전하 있고 이게 뭐야? 접지도체구와 접지도체가 점전하죠. 자, 반지름이 근데 이걸 접지시켜 놓은 거죠. 요 점에 A점에 플러스 Q, Q놓고 전하가 있는데 요 점의 전위가 뭐예요? 접지시켰기 때문에 제로가 되는 거 아니야? 요 안에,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요 안에, 요 안에 요 A 다시 되는 점에 영상전하 Q 다시가 있기 때문에 요 점의 전위가 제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문제 푸는 거지. 자, 그러면 영상전하 이 Q 다시가 뭐야? Q 다시가 마이너스 이분의 저, 접지도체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큐고요. 그럼 영상전하 위치가 오 A 다시가 뭐냐? D분의 A제곱 이거 됐었죠. 그래서 어, 일 번 영상전하는 구도체 내부에 존재한다 맞고요. 두 번째로 영상전하는 점전하와 구도체를 중심인 직선상에 존재한다. 그렇죠? 점전하와 직선상에 존재한다. 세 번째로 영상전하의 전하량과 점전의 전하가 크기 같고 반대다. 이거 틀리죠. 크기가 틀리죠. 만약에 무한평, 저, 무한평면과 점전하는 플러스 Q면 뭐야? 거리도 같고 이거 마이너스 Q 되잖아. 무한평면일 때는 점전, 영상전하는 점전하는 크기가 부호 반대되지만 이거 접지도체는 크기가 틀리다고. 그래서 어, 뭐 삼 번이 틀렸고요. 네 번째로 영상전하 위치 이거 얘기하는 거죠. 위치는 구도체 중심과 점전하의 거리 중, 어, 어, D메타 반지름에 의해 결정된다. 그렇죠? 거리랑 반지름에 결정된다. 맞죠? 그래서 어, 삼 번이 틀렸는데 삼 번은 무한평면과 점전하인 경우 삼 번이 맞아요. 이건 접지도체가 점전하는 틀려요. 자, 십구 번은요. 풀이를 이렇게 바꿔주세요. 좀 잘못됐어요. 평등 전계 중에 유전체 구에 의한 전계 분포가 그림같이 되었, 되었을 때, 어, 요 입실론 이의 입실론 일과 여기 입실론 일과 입실론 일과 입실론 이 그 관계는 어떤 관계, 어떻게 되냐 이게. 사장의 말이죠. 사장의 전기력선 성질에서 전, 전속선은 유전율이 큰 쪽으로 이걸 기억하세요. 뭐 관련도 여러분 나왔던 건데 전속 또는 전속선은 유전율이 큰 쪽으로 보여요. 이건 뭐야? 입실론 일 쪽으로 보였잖아요. 그건 뭐야? 입실론 일이 입실론 이보다 크지. 그래서 답이 입실론 일이 입실론보다 크다. 답이 몇 번이냐면 답이 일 번이에요. 일 번. 답이 일 번이고 풀이를 이걸로 고쳐주세요. 풀이를 이걸로 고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십 번 봅시다. 이십 번. 어떤 도체에 교류전류가 흐를 때 도체에서 나타나는 표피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표피 효과라는 게 뭐죠? 전류가 표면으로만 흐른 성질이잖아요. 전류가 표피 효과 침투 깊이가 이걸 얘기하는 건데 이걸 침투 깊이. 침투 깊이가 뭐죠? 오메가 도전율 투자율분의 이잖아요. 그러면 이건 표피효과 침투 깊이, 표피 효과는 뭐야? 자, 우리가 주파수가 증가하면, 자, 주파수가 증가하면, 증가하면, 여기서 주파수가 증가하면 첫 번째로 표피효과 침투 깊이는 어떻게 돼요? 주파수가 증가하면 감소하잖아요. 그러면 물론 주파수, 도전율, 투자를 증가하면 표피효과 침투 깊이는 감소해요. 그럼 표피효과 침투 깊이 감소한다는 의미는 뭐야? 전류가 표면으로만 흐른 성질 증가한다는 거죠. 표피 효과는 증가죠. 표피 효과는 뭐야? 자, 표, 주파수가 증가하면 표피 효과 침투 깊이 감소했죠. 근데 표피 효과는 증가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저항 R이 뭐죠? 저항 R은 자, 저항과 단면적 반비례하잖아. 지금 주파수가 증가하면 표피효과 침투 깊이가 감소하니까 단면 줄잖아요. 저항이 줄면 어떻게 돼? 저항은 증가하죠. 주파수, 주파수 도전율 투자를 증가하면 표피효과 침투 깊이 감소하지만 표피 효과와 저항은 증가한다. 자, 일 번 도체 중심부보다 도체 표면에 더 많은 전류가 흐르는 것을 표피효과를 한다. 맞고요. 주파수의, 어, 전류의 주파수가 높을수록 표피 효과가 커지죠.
이 번 틀렸죠? 도체의 도전율이 클수록 표피 효과는 커진다. 그렇죠? 도전율이 크면 표피 효과는 증가하죠? 주파수가 증가하면 증가하고, 그 다음에 어, 도체의 투저율이 클수록 표피 효과는 커진다. 그렇죠? 도전율, 요 표피 효과가 크면 아, 저 뭐야, 투저율이 커도 커지죠. 그래서 어, 뭐 이런 관계가 있다. 표피 효과와 어, 표피 효과 침투 깊이는 어, 반대 현상이다. 이렇게 어, 어, 저 이거 생각하시고 문제 푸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뭐 어, 이천이십이 년 일 회 전기기사 어, 뭐 다 풀어봤는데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할까요? 일 번 봅시다. 아, 일 번 보니까 아, 콘덴서 에너지가 지금 전하량이 나왔으니까 이 C분의 Q제곱 이걸 푸는데, 이 정전 용량 C가 D분의 입실론 S, E 입실론 S분의 뭘 물어봤죠? 힘을 물어봤죠? 힘은 뭐야? 만약에 전압 일정하다. 전압 일정하면 뭐죠? D분의 입실론 E, D분의 입실론 S. 이때 힘 F지 뭐죠? 힘을 물어보는 건데 이건 전하량 일정할 때, 이건 전압 일정할 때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이 번은 회전력 막대 자석의 회전력 엠에이치 사인 세타인데 이게 뭐야? 엠엘에이치 사인 세타 됐고요. 뭐 삼 번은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다 그런 설명도 없고요. 사 번은 전기저항은 로 S분의 L인데 이거 도전율이면 자기저항이 뭐야? 도전율에 해당되는 거 투절됐겠죠. 자, 오 번은 뭐야? 오 번은 엘원분의 엔원 제곱은 엘투분의 엔투 제곱 N분의 인덕턴스랑 권수관계를 이거 풀어라. 이거 앞에서 많이 풀었던 문제가 공식이 되겠어요? 육 번은 이거 그냥 외워달라고. 변위전류는 오메가 입실론 이가 돼서 이 파이 F 이거 주파수 가는 거 됐고요.
아, 칠 번은 우리 저 알씨 걸로 입실에서 R은 근데 뭘 물어봤냐? 컨덕턴스 물어봤죠. 컨덕턴스. 그럼 여기서 어, C가 뭐냐면 C가 원주일 때 정전 용량이니까 로그 A분지 B분의 이 파이 입실론 되잖아요. 이렇게 줘지니까. 다만 고유저항이 없고 또 도전이 나왔으니까 역수관계. 그죠? 이렇게 풀면 된다. 그런 설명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은 제가 아까 풀었지만 그냥 뭐 무리하지 말라. 뭐 그런 설명 드렸었고요. 자, 구 번은 정삼각형 뭐야? 에프 원의 제곱 플러스 이 에프 원 에프 투 코사인 육십 도 이걸 푸는 거죠. 여기 에프 원과 에프 투가 같죠. 그러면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되니까 이게 뭐 나와? 루트 삼의 에프 원 루트 삼의 에프 원 또는 에프 투 구해서 루트 삼 배 해주면 되겠다. 뭐 이렇게 되겠죠. 십 번 보니까 단위 지속당 에너지가 이분의 일 뮤 H제곱 이 뮤분의 B제곱 이분의 일 에이치비 줄 per 메타 삼승인데 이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겠다. 뭐 보시면 되겠어요. 자, 십일 번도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고요. 십이 번이 경계 조건에서 유리에서 공기로 가는 거죠. 그럼 이거 입실론 원이고 입실론 투니까 입실론 원이 입실론 투보다 크다는 거지. 그럼 뭐야? 세타 원도 세타 투 크고 디 원도 전개만 부등호가 반대다. 뭐 이게 설명된 거지. 그 다음에 십삼 번 보세요. 십삼 번. 자, 십삼 번은, 십삼 번은 전위차는 간격 곱하면 되는데 이건 무한평면이 플러스 마이너스 대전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입실론 제로분의 로에다가 간격 t 곱해서 전위차 구한 것이다. 뭐 어떻게 하면 되고요. 십사 번은 인덕턴스 단위가 해당되지 않는 거 제가 다 해드렸죠. 뭐 답 사 번이 아니다.
자, 십오 번은 평행도선일 때 정전용량씨가 원래 로그 A분지 D분의 파이 입실론인데 원래는 A분의 D 마이너스 A죠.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십육 번은 평행도선 간의 작용식이 뭐야? 이 파이 R분의 뮤 제로 아이 원 아이 투. 이걸 이용해서 푼 문제 뭐 풀어주셔야 되고요. 자, 십칠 번은 정전용량씨가 직렬일 때 입실론 원, 입실론 투 S고요. 입실론 원일 때 디 투고, 입실론 투일 때 디 원 오죠. 여기서 디 원과 디 투가 이분의 D고요. 입실론 원이 입실론 제로고 입실론 투가 오 입실론 제로 집어넣고 푸는 거죠. 그럼 십팔 번은 접지도 제거 점전하 뭐 삼 번이 틀렸다는 거 뭐 알 수 있는 거고요. 십구 번은 전속선은 유전율이 큰 쪽으로 모이죠. 그래서 입실론 원, 입실론 투인데 어, 입실론 원 쪽에 모였잖아. 그래서 입실론 원이 입실론 투보다 크다. 됐고요. 이십 번은 표피효과 침투 깊이가 뭐야? 오메가 도전율 투절분의 이인데 주파수 도전율 투절 증가하면 표피효과 침투 깊이 감소하죠. 그러나 주파수 도전율 투절 증가하면 표피효과 침투 깊이는 감소하지만 표피, 표피효과와 저항은 증가한다. 이렇게 기억해달라 그런 설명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 일 회 어, 전기기사는 한 세 문제 풀면, 세 문제 빼면 열일곱 문제는 우리가 흔히 풀 수 있는 또 풀어줘야 되겠다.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일 회 전기기사 전기자기학 문제 풀이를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